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옥채널입니다. 아, 여러분들 오늘은 날씨가 너무 따뜻해서 우리 선인장들을 지금 봄 돌아와서 처음으로 바깥에다 내놨답니다. 우리 선인장 좀 보세요. 뭐 지금 뭐 날씨도 따뜻하고 또 바람이 살랑살랑 부니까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야, 정말 뭐 처음으로 지금 밖으로 내놨는데요. 우리 묵은둥이 게발선인장들입니다. 아이고야, 이거 보세요. 막 묵은둥이들이라서 지금 와, 정말 뭐 잎들이 막 새파래졌어요. 지금 막 탱글탱글해지면서 잎들이 새파래지고 있답니다. 이쪽에는 묵은둥인데 지금 잎이 지금 다 지금 새로 나오고 있어요. 예, 먼저 제가 며칠 전에 내가 영상 올리면서 이게 병이 들어서 그 저 과산화수소 소독약으로 다 뿌려주고 여기다 막 들어 부었어요. 물도 안 타고 바로 들어 부어줬는데 이렇게 지금 새 잎이 나오고 너무 싱싱해지고 지금 잎들이 다 지금 살아나고 있답니다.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고, 자, 우리 예, 묵은둥이들 게발선인장입니다. 와, 키가 커갖고 뭐 밖으로 내놨더니 지금 뭐, 예, 바깥이 꽉 찼어요 지금. 얘 좀 보세요. 얘는 너무 무거가 지금 막 나무처럼 이렇게, 예, 지금, 예, 목대가 지금 나무처럼 변하고 있어요. 나무처럼 지금 대가 있습니다. 날씨가 지금 뭐 살랑살랑 바람도 불고 너무 시원해서 와, 너무 뭐 얘들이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아유, 우리 지금 창밖이 꽉 들어찼어요. 바람이 살랑살랑 불고 있죠 지금. 아이고 시원해. 바람도 너무 좋고 이제 봄 돌아오는 이제 첫 걸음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우리 선인장들이 너무 싱싱해졌어요. 얘는 정말 뭐, 예, 끄뭇끄뭇 병 들어갖고 잎이 뚝뚝 하나씩 떨어져서 너무 놀래가 제가 뭐 과산화수소 그걸 갖다가 막 쫙쫙 풀어줬더니 이렇게 지금 싱싱하게 당당하니 잘 살고 있답니다. 그리고 잎도 하나도 안 떨어지고 지금 아주 건강해졌어요. 제가 어제 그 먼저도 내가 말씀드렸지만은 그 과산화수소 그거 물 안 타고 바로 해도 얘들이 그 죽지도 않고 타지도 않고 너무 싱싱해졌어요. 지금 건강하게 자라고 아주 소독도 잘 돼서 그 균이, 바이러스 균이 많이 죽었는가 봐요. 그래서 지금 많이 지금 싱싱해지고 잘 크고 있으니까 전 앞으로 과산화수소로 우리, 우리 병든, 만약에 병이 들었다 하면 우리 게발선인장들 많이 그걸로 이제 치유를 계속 해주려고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
야, 뭐 바람에 뭐 오늘 막 날씨가 좋아가 우리 선인장들을 내놨더니 너무 지금 막 좋습니다. 지금. 예, 우리 건강한 우리 게발선인장들입니다. 자, 안에도 살짝 들어가 볼게요. 자, 안에 들어왔습니다. 우리 안에 들어보면 우리 봄꽃 있죠. 봄꽃 우리 게발선인장들 지금 눈이 떴어요. 지금 꽃이 피려고 지금 눈이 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보면 눈이 이제 이거는 오렌지 꽃인데 눈이 하나씩 뜨고 있어요. 이거는 빨간 꽃이고 여기도 여기는 진짜 귀한 분홍색입니다. 이 선인장들이 귀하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지금 사랑초가 한가득하게 있어서 제가 뽑지를 않고 있습니다. 얘들을 물을 줄 때는 이런 진짜 뭐 사랑초나 여기 보면 목기린이 제가 심어놨어요. 여기 목기린도 심어놨는데 이것도 목기린이고 물을 많이 흡수를 하기 때문에 무름병이 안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나눴습니다. 이거 사랑초를 옆에 지금 나놓고 있어요. 이게 뭐 걸거쳐서 다 뽑을, 뽑을까 하고 나눴었는데 한 번은 뽑았더니 또 다시 나서 내가 그대로 나눴습니다. 얘들이 아주 싱싱하게 윤기가 술술 나면서 이렇게 무름병 없이 잘 크는 걸 보고 그냥 나눴답니다. 저쪽에 보면 우리 아이고야 지금 우리 예, 군자란이 이거는 막 군자란 지금 섞어줘야 되는데 아주 가득 찼어요. 이게 보니까 가득 찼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나 지금 다섯 여섯 개나 된 것 같은데 뽑아줘야 되는데 여기 보세요. 잠깐만. 자, 여기를 보세요. 여기는 지금 우리 군자란이 꽃, 꽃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우리 줄무늬 군자란인데 아주 귀한데 우리 희수님이 예, 경기도 희수님이 보내주신 건데 지금 꽃이 피고 있답니다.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 희수님 항상 이 꽃을 볼 때 희수님 많이 생각하고 있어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해옥채널에 오셔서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영상 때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